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는 이찬원에 대한 모든 뉴스 및 정보를 총합하는 이찬원 최고 채널 오셔서 환영합니다. 최신 뉴스와 다양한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 항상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웃인 이찬원으로부터 받은 정보에 따르면 이찬원의 부모님은 카페 문찬스를 준비 닫게 되었다. 이유는 코로나에 인해 카페 매출이 크게 줄었기 때문이었다. 약 육 개월 동안 부모님은 사업을 유지하려고 노력했지만 계속해서 적자를 내고 있어 카페를 폐쇄하기로 결정했다. 이에 대해 이찬원의 부모님도 유감스럽지만 폐업하는 것은 시기상조일 뿐이다. 이찬원의 부모님은 카페 문찬문을 닫았을 뿐만 아니라 많은 식당과 카페도 문을 닫아야 했다. 그러나 조사한 결과 위의 정보가 사실이 아님을 알게 되었다. 오해가 많은데 최근 인터뷰 후 이찬원이 바로 설명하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대구시의 새로운 규정에 따르면 가게, 식당, 카페는 일주일에 한 번 소독제를 뿌려야 한다. 이에 이찬원의 부모는 일부 가구의 소독 및 교체를 위해 일일 임시 휴업을 할 예정이다. 누군가가 정보를 주의 깊게 듣지 않고 심각한 오해를 일으킨 것일 수 있다. 이찬원의 부모님은 여전히 카페를 계속 운영하려고 노력하고 있다. 가수 이찬원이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정동원에게 깨물하트를 날렸다. 삼십 일 오후 방송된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마지막 회를 맞이해 탑식스의 선물 특집으로 꾸며졌다. 이날 이찬원은 대기실에서 멤버들에게 장난을 치며 돌아다녔다. 이찬원은 정동원에게 이거 받아달라라며 깨물하트를 선보였다. 깨물하트란 손을 동그랗게 만들이 입 앞에 둔 후 깨무는 시늉을 하며 하트를 만드는 것이다. 정동원은 이찬원의 깨물하트를 보고 아, 왜 그러냐 자꾸라며 중학교 이 학년의 카리스마를 뽐냈다. 가수 영탁과 이찬원이 사랑의 콜센터 촬영을 되돌아봤다. 삼십 일 밤 방송된 종합편성 채널 티비조선 예능 프로그램 신청곡을 불러드립니다. 사랑의 콜센터는 탑식스의 선물 특집이 방송됐다. 이날 제작진은 탑식스에게 사랑의 콜센터는 본인에게 어떤 의미였냐고 질문했다. 영탁은 레슨실이다. 음악적 가르침을 주는 분들에게 그걸 느끼고 얻을 수 있다는 건 정말 큰 행운이었다고 답했다. 이찬원은 제작진의 질문에 학교라고 생각한다고 답하며 아직 내가 갈 길이 많이 남았구나라는 생각을 많이 했다고 이야기했다. 트로트 가수 이찬원이 공식 계정을 통해 미니 앨범 발매 소식을 알렸다. 구월 삼십 일 이찬원 오피셜 인스타그램 계정에는 미니 앨범 발매 소식을 전하는 선물 이미지가 게재되었다. 이달 중순 뉴에라 프로젝트와의 계약을 마치고 원소속사인 블리스 엔터테인먼트로 완전히 복귀한 이찬원. 복귀와 동시에 시즌 그리팅을 통해 팬들에게 선물을 안긴 그는 티비엔 예능 라켓보이즈 및 엠비씨의 새 예능 가나다같이 등의 출연 소식을 알리며 활발한 활동을 예고하며 열일 행보를 시작했다.